3월 17일 수요일장이 마감하였습니다. 자, 코스피 지수부터 보시면 3047포인트까지 0.64% 마감을 해 주었고요. 마이너스고요. 밑꼬리 달린 음봉이 떠줬습니다. 그래도 밑에서 큰 지지가 나와줬기 때문에 그나마 1%까지 하락한 게 0.64%에서 마감을 해줬고요. 개인의 매수세가 굉장히 강했죠. 그리고 외국인 기관들이 팔아주고 있고, 아직까지는 3100포인트가 왔지 않기 때문에 시장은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르겠지만 충분히 상승 가능성의 확률이 저는 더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코스닥은 보시면 밑꼬리를 달아주면서 <clears throat> 끝내 상방으로 양봉으로 뽑아 주었고요. 굉장히 좋은 신호라고 할 수 있네요. 충분히 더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. 코스닥은 950포인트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자, 오늘 간단하게 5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팜스토리에 굉장히 거래량이 활발하게 들어왔습니다. 매수세도 굉장히 강했고, 중요한 건 이 2340원을 결국 또 2260원을 한 번 더 지켜주면서 위에서 마감을 해 주었죠. 그러다 보니 전고점까지 뚫어줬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오늘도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오늘 종가 매수에도 2400원을 다시 한 번 더 뚫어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저는 오늘 종가 매수를 하신 분들도 내일 좋은 결과가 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2500원을 다시 한 번 더 지켜줄지, 이 전고점이 2400원을 한 번 더 뚫어주고 유지해 줄지 좀 더 기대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3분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쭉 올려버리고 긴 횡보 끝에 오후장에 한 번 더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종목 동국알앤에스입니다. 동국알앤에스. 자, 동국알앤에스도 긴 장대 양봉 윗꼬리는 달아줬지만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하지만 지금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은 맞습니다. 왜냐, 뭐 며칠 사이에 한 2주 만에 2배 가까이 되는 가격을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위험한 자리에 들어갈 필요 없겠죠. 이건 좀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매수 안 하신 분들은, 이 밑에 갖고 계신 분들 당연히 5,500원이 탈락된다면 손절하시겠지만 아직 매수 안 하신 분들은 이 5,500원을 다시 한번 와준다. 5,500원을 지켜주면 그때 종가 매수해서 단기간에 기술적 반등으로 먹고 나오시는 전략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3분봉도 보시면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으면서 가지고 있죠. 좀 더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크다. 하지만 조정이 온다면 5,500원에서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 다음 종목 삼성출판사입니다. 삼성출판사 오늘 14% 마감을 해주었고요. 장중에 25%까지 오르는 굉장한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종가 매수하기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가격이죠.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46,000원을 지켜주고 이틀이나 탈락되었는데 당연히 전 조정이 더 나올 줄 알았는데 오늘 이렇게 큰 장대 양봉을 뽑아버립니다. 그러면 또 한 번 매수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예요. 한 번 더 46,000원 근처에 조정이 나온다면 이 근처에서 종가 매수를 하면 충분히 다음 날에도 좀 재밌게 좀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기 때문에 46,000원쯤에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분봉을 보시더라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46,000원에만 오면 우리한테도 충분히 매수의 기회가 주어진다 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 다음 종목 종근당입니다. 종근당. 자, 종근당은 지금 보셔도 지금 고점에서 굉장히 많이 밀린 상황이에요. 마이너스 28% 정도의 상황이 나왔고, 뭐 아무래도 긴 장대의 양봉에 뭐 시세 초입은 분명 나와주었습니다. 시세 초입도 나와주었기 때문에, 하지만 이 위에 이 저항 구간대 매물대가 너무 많아요. 뭐 너무 많기 때문에 쉽게 25만원을 섣불리 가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수하기에는 좀 껄끄럽습니다. 이 이동평균선도 역배열에다가 아직까지 이게 뭐 16% 상승을 했다지만 이 저점에서 16% 상승이지 고점에서는 아직 멀었거든요. 그만큼 매물대가 많아서 물리신 분들도 많습니다. 쉽게 가지는 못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이 매물대가 또 이어질 수 있거든요. 이 저항이 또 맞고 조정이 또 올 수 있어요. 그때 한번 노리시는 것도 괜찮지 지금은 굳이 매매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오후 1시부터 거래량이 많이 터주면서 큰 상승을 보여줬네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 종목 극동유화입니다. 극동유화. 자, 극동유화는 딱 봐도 위험하죠. 자, 어제 상한가를 터주셨지만 오늘 22%까지 상승을 하지만 오늘 음봉, 이 긴 밑꼬리 달린 음봉이 마감됐다. 이 거래량까지 많이 동반 삼진 아웃이다. 아직까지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극동유화는 뭐 괜찮다면 단기적으로 접근하면서 4,600원을 지지해주고 이 근처에서 종가 매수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 오늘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닙니다. 하지만 내일 장에 분명 4,600원 한번 터치해주고 올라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. 그거 잘 노리셔서 단타로 재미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3분봉으로 보시더라도 이렇게 긴 횡보 뒤에 12시 근처에서 확 올려버리죠. 그러다가 또 떨어져 버립니다. 이건 뭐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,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. 올렸다가 어느 정도 가격대를 유지해주고 다음 단계 가격대로 가야지, 이렇게 다시 제자리로 온다는 건 결국 떨어진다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는다. 하지만 4,600원쯤에서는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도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